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 이런 마음의 질문을 던질 때가 있습니다. 왜 악한 자가 더욱더 잘되며 의로운 자가 고통을 당하는가? 또는 하나님의 공의는 어디에서 이루어지는가? 예수님께서 분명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약속은 언제 어느 시점에 이루어지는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너무나 많은 불의와 혼란, 고통이 가득 차여 마치 하나님의 주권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한 질문에 하나님의 강력하고 분명한 목소리로 응답하십니다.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라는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세상 너머에 이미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가 이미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감춰진 현실과 그러나 반드시 임할 실제로서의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그것이 요한계시록의 메시지입니다. 백마를 타시고 충신과 진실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공의를 심판하시며 싸우시는 만왕의 왕으로서 모든 악과 거짓을 무너뜨리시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이루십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 더욱 담대히 믿음으로 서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깨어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공의로 심판하시는 만왕의 왕입니다. 사도 요한은 환상 중에 하늘이 열리는 놀라운 광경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열린 하늘로부터 한 분이 나타나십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네. 백마는 고대에서 왕이나 장군들이 승리의 개선 장군으로 귀환할 때 타고 오던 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 마귀와 권세를 이기신 진정한 승리자로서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그 이름이 충신과 진실이라는 표현은 그분이 결코 거짓되거나 배신하지 않으신다는 분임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수없이 많은 배신과 불의, 위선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하시며 공의로 심판하시고 신실함으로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12절부터는 예수님의 형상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눈은 불꽃 같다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그분의 전지하심과 정결하신 눈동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마음까지 꿰뚫어 보시는 그 눈은 어떤 위선도, 어떤 이중성도, 어떠한 은밀한 죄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심판하신 기준은 겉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신 것입니다. 그분 앞에서는 외식이나 그 어떤 위선도 통하지 않습니다. 또한 그분의 머리에는 많은 관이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모든 나라와 모든 족속과 모든 그 민족 위에 뛰어난 왕권을 가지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왕들은 한 나라와 한 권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만이 만국의 왕이시며 만왕의 왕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는 그 이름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는 예수님의 존재와 본질이 인간의 이성이나 인간의 경험으로는 완전히 파악될 수 없는 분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만 그분의 신비로우심은 여전히 경외함을 불러일으킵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교만하게 서지 못하고 언제나 겸손하게 엎드리게 만드는 그 은혜인 것입니다. 이제 13절에서 예수님께서는 피 뿌린 옷을 입고 계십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과 그 피로 구속받은 백성들을 위한 심판주 되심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그 피는 우리에게는 구원의 보증이며 우리에게는 그 죄사함의 보혈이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결코 가볍지 않은 심판의 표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분의 이름을 하나님의 말씀이라 불립니다. 이는 요한계시록 1장에 연결되는 표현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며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야 이 모든 장면이 우리에게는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억울한 일들을 겪은 자들, 또 의를 구하거나 응답이 없는 현실 속에 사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반드시 공의로 심판할 것이다. 아무리 사람들이 왜곡하여도, 아무리 그 부정의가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 장면은 우리에게 또한 도전이 됩니다. 나는 이 공의로우신 주님 앞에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 서 있는가? 혹시 그 말씀 앞에 나를 스스로 속이고 있지는 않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신실하신 충신과 진실의 왕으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마침내 공의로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 다시 오십니다. 이 진리를 믿는 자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불의한 현실에, 불의한 그 앞에 무릎 꿇지 않으며 오히려 깨어 기도하고 그날을 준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왕으로 고백하며 그분의 공의와 그분의 말씀에 순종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의 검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늘의 영광스러운 장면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백마를 탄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이 천사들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14절 말씀입니다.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이들은 거룩하고 흠없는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전쟁터에는 백마가 아닌 병과 무기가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군대는 그 거룩함과 순결을 무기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힘이 아닌 그 그리스도와 함께 싸우며 주님의 승리에 참여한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입에서는 예리한 검이 나옵니다. 이는 문자 그대로의 칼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있고 하나님의 그 활력 있는 그 말씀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세상을 창조하고 역사를 인도하며 마지막에는 심판하시는 능력 그 자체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입의 말씀으로 모든 악을 꿰뚫으시며 민족들을 치시며 불의한 권세들을 무너뜨리십니다. 또한 그분은 철장으로 그들을 다스리시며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신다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노가 거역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16절에 이르러는 예수님의 옷과 다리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 이름은 그 어떤 통치자보다 높으신 권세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의 이 땅의 역사와 정치와 문화 그리고 온 열방 위에 참된 유일한 주권자이신 것입니다. 이 땅의 권세는 모두 잠시이며 결국엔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직 참된 소망은 만왕의 왕이시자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고 따르는 우리는 어떠한 상황도 어떠한 두려움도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불의 앞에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이 이루어질 그날을 소망하며 우리가 말씀으로 심판하시는 주님 앞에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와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최후의 승리와 하나님 나라의 완성입니다. 이제 사도 요한은 마지막 장면에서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공중의 모든 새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큰 잔치에 오라라고 외칩니다. 그러나 이 잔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축복과 생명이 넘치는 잔치가 아니라 심판의 잔치였습니다. 그 잔치의 음식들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왕들과 장군들, 장사들, 말과 기병들, 자유인과 종, 큰 자나 작은 자들, 곧 세상의 권세와 영향력을 가지고 살던 자들의 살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상징적인 것과 동시에 실질적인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충격적인 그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짓과 불의의 그 세력을 쫓아 살았던 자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인간의 자랑과 힘과 그 권세와 지혜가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자리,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드러나는 마지막 심판의 현장인 것입니다. 이어지는 20절에는 대표적인 악의 세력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생포되어 산채로 유황불못에 던져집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해 우상숭배로 이끌던 자들이었습니다. 이 두 존재가 유황불못에 던져진다는 것은 영원한 멸망과 영원한 격리를 의미합니다. 다시는 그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지 못하게 되며 이 세상 역사는 그 어떤 악의 세상의 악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자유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우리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나머지는 말탄 자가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아멘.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즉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그 권능 앞에 어떠한 악도 어떠한 불의한 세력도 살아남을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무기와 전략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권세로 이긴 전쟁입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나라는 완전히 드러나며 주님의 통치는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더 이상 악은 존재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은 평화와 진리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법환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의 악은 여전히 강해합니다. 세상의 악은 도저히 이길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불의는 더디게 심판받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의 마지막 장면은 이미 기록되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스도는 승리하십니다. 그분은 반드시 오시며 반드시 다시 오시며 공의로 심판하시고 구속받는 자들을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한 인내와 소망으로, 그 소망의 소망으로 살아감으로써 장차 임할 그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미리 보여주는 자들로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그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의 악함과 혼란 앞에서 두려워하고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요한이 본 환상처럼 주께서 친히 공의로 심판하시고 모든 악을 멸하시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을 믿습니다. 주님, 충신과 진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이 흐려지지 않게 하시고 주의 말씀 앞에 늘 깨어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의 권세가 아니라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승리하신 행렬에 동참하는 자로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며 죄를 떠나 거룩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복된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